네가 보기에 이거 작업 잘한 것 같아, 못한 것 같아?
못한 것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지? 자, 딱 보면 그래?
그냥 딱 보면 그래요. 예.
아니, 지적해봐. 어디가 못한 거야, 어디가? 자, 어디가 못한 거야? 자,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 입장에서 어디가 못한 거야?
음. 예. 이게 왜 손이 이게
아니, 원래 그건 내가 해도 그래.
진짜요?
응. 어디가 못한 거야?
이 전에 했던 사람 거예요, 이게?
어디가 못한 거야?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딱 봐도 뭐가
아니, 어디가 못한 거냐고 말해봐.
이런 거? 손 뭐라?
아니, 모르면 모른다 그래. 아유, 모르면 모른다 이렇게 말을 지어내고 그래.
예.
근데 딱 봐도 뭘 못한다는 거야. 뭘 못했냐? 자, 뭘 못한 거야?
아, 딱 봐도 뭐가 좀 엉성해 보이는데.
아니야. 자, 들어봐.
예. 예.
이 선이 앞에 운전석에서, 아니 정중앙에서 룸미러에서 뒤에까지 가야 되는데 이 자식이 뒤에서 앞으로 온 거야.
예. 예. 음.
앞으로 오니까 이 뒤에 후방 카메라가 선이 앞으로 왔어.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뭉쳐버린 거야, 그치?
예.
뒤로 갔으면 이렇게 뭉칠 일이 없지, 그치?
예.
앞으로 끌어온 거야, 뒤에서 앞으로.
음.
앞에 들어가면 되는데, 그치?
예.
일을 미련하게 한 거야.
음.
이렇게 하면 일이 금방 끝나거든.
예.
나같이 일하면 일이 오래 걸리고.
예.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 눈에 보이는 것만 테이프 감아놨지, 그치? 이럴 바에 안 감는 게 나은 거야.
음. 음.
나처럼 끝내놓고 마무리. 딱 요 한 뼘, 한 뼘만 감아주면 돼.
음.
뭔 지랄이냐 이게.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앞에까지 온 거야, 이게.
음.
후방 카메라 배선은 어디로 가는 거라고?
앞에로. 예.
지금 이걸 지적하고 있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어떡해.
앞에서 뒤로 간다고 했어요. 예.
후방 카메라는 어떻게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거라고?
앞에서 뒤로.
그래.
예.
거꾸로 얘기하면 어떻게 해, 임마.
예.
말 그대로 후방이야. 후방은 후방으로 가는 거야, 그치?
D2 예.
그치?
앞전 네.
그래, 뒤로 앞전.
예.
근데 이걸 앞으로 와버렸어.
음.
얼마나 미련한 거야. 그리고 이거 뒤에 여기다가 테이프를 감아주는 거야, 그치? 잘 봐.
예. 예.
달릴 때 이런다고. 그치?
예.
이 나잖아, 소리가, 그치?
예.
이건 안 나. 이건 나.
음.
플라스틱이. 여기다가 감아주는 거야, 테이프를. 오케이?
네.
그래서 지적을 뭘 할 거다? 이게 앞에서 끌어온 거, 요 부분하고 여기다 감싸는 거, 요 두 부분을 지적을 했어야 맞는 거야, 그치?
음. 음.
이제 다시 물어볼게. 자, 어디 어디가 지금 이게 지금 어디에 문제가 어디 어디에 있냐? 문제가.
아까 여기 이거 선을 너무 이렇게 꼬았을 때 너무 이상하게 했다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거요.
아니지.
아까 얘기했잖아.
그래.
뒤 후방 카메라가 어떻게 했다고?
앞에서 뒤로.
이 사람은 어떻게 끌어왔어?
뒤에서 앞으로. 그러니까.
그 얘기라는 거야 지금. 이걸 뭐 이상하게 뭘 감어?
네.
잘 감아놓은 거야. 근데 뒤에서 앞으로 왔기 때문에 잘못됐다는 거야.
아, 예.
나도 이렇게 감어.
진짜요?
그래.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거는
테이프를 여기다 감지 않았잖아.
예, 아.
이 테이프를 여기다 감았어야지, 그치?
이 내빈이 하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한 거 아니야.
아.
남이 한 거라니까?
아.
내가 했다고 이거를?
아니요, 아니요.
너 도라이냐? 내가 좀 내가 얘기하고 내가 내 뒷대만 까고 앉아있냐?
<laughs> 아니요.
말할 때는 끝까지 듣는 거야, 사람 말은. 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내 말이 불편해?
이게 누가 만들었을까, 이게?
대부분 이렇게 해, 일을.
진짜요? 아.
대부분의, 이 동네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일을 해.
예.
잘한 집들은 딱 5군데밖에 없어.
음.
여기만 그러냐? 딴 데도 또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일하면 되겠니? 이게 개돼지 작업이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봐봐.
국민들.
내 말할 때는 좀 들어. 형이 말할 때는.
예.
이 아저씨가 얘기할 땐 들어. 배울 때 혼나지 않고 배워서 이렇게 배우는 거야.
예.
이렇게 일하는 거야.
어.
너가 나한테 만약에
사랑의 배가 없었. 맞죠? 사랑. 예.
내가 너한테 달콤한 말로 뱀의 혓바닥으로 달콤한 말로 얘기했으면 너도 이렇게 할 거야.
음.
그치? 일을, 그치?
이것보다 더 있죠.
더 엉터리로 하겠지, 그치?
네.
근데 내가 따끔하게 혼내키면서 가르쳐주면 너는 이렇게 하겠어?
아니요.
나보다 더 잘할 거라마?
음.
정신이 무장돼 있으니까. 이렇게 일한다고 블랙박스 작동이 안 되진 않아, 그치? 이렇게 일해도 8년은 써, 그치?
예.
5년, 8년은 써. 7년 만에 망가진 거야.
음.
이렇게도 문제는 없는데, 아까 봤지? AP를 안 뜯고 일하니까 어때? 개판이지?
예.
AP를 뜯고 일했잖아, 그치?
예.
나 봐봐. 깔끔하지, 그치?
예.
아까 일한 거. 그렇게 일하는 거야.
예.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 거야.
예.
이렇게 일하는 사람은 이렇게 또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이게 당연한 줄 알아, 이게.
예.
이게 개돼지야. 봐봐라. 테이프를 감으면 뭐하냐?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는 차주는 그랬겠지. 테이프 감아주니까 고맙다고 그랬을 거 아니야, 그치?
예.
이게 어떻게 정의냐, 이게 정리야, 이게? 테이프만 감으면 뭐하냐? 개판 친 건데, 안 그래?
예.
개판 친 거야, 이게. 정리가 아니면 개판 친 거라고 하는 거지, 그걸. 개돼지 작업이 개돼지 작업. 그래서 일할 때는 테이프를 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선정리를 잘하는 게 중요하다.
예.
그치?
예.
오늘 내가 한 건 몇 점이야?
9.5점, 10점 만점.
10점 만점. 얘는?
오, 6.5점.
아니, 빵점.
빵점?
빵점이야. 이렇게 일하면 안 돼. 테이프를 감지 않더라도 뒤로만 끌어가도 100점이야.
음.
전방으로 왜 끌어오냐? 바보냐?